에피소드 제76탄 부자는 갓난아기의 정반대. 안녕하세요. 저는 KingDAVID이라고 합니다. 지금까지 저를 알지 못하셨다면 방금 알게 되신 거고요. 제 채널은 금딸 금나물과 절제하는 라이프스타일 그리고 자기 발전에 대해서 다루고 있어요. 이번 영상 시작해 볼게요. 평소에 시간을 가지고 생각할 때 좀 추상적인 개념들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거를 좋아합니다. 어느 날 이렇게 생각해봤어요. 부자는 갓난아기의 정반대다. 갓난아기의 반대말은 부자라는 거죠. 갓난아기에 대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실래요? 갓난아기는 세상에서 자기가 타인과 타자들로부터 제공받는 것은 99.9999%가 넘는데 자기가 타인과 세상에게 제공하는 것은 0.0000001%일 겁니다. 약간 귀여움, 그런 거 빼면은 다른 존재들에게 제공해 줄 수 있는 게 없죠. 반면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. 빌 게이츠. 제가 개인적으로 빌 게이츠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요. 어쨌든 예로 들어보겠습니다. 그 사람이 개발한, 그 사람이 만들어낸 마이크로소프트, 아니, 아니, 윈도우즈라는 시스템이 세상에 수십억 명의 컴퓨터에 보급이 돼서 침투가 돼서 사람들이 그거를 이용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빌 게이츠의 윈도우즈는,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즈는 수십억 명의 사람에게 제공을 해주고 공급을 해준 겁니다. 그러니까 자기가 타인과 타자에게 제공하는 것의 비율이 갓난아기랑 정반대로 된 거죠. 예. 자기가 공급해주는 게 엄청나게 막대한 양을 다른 존재들에게 공급해주고 있으니까요. 그래서 어쨌든 그리하여 빌 게이츠와 마이크로소프트는 부자입니다. 그래서 저는 누가 부자라고 하면 그 사람이 마피아로 돈을 벌었든 불법 토토로 돈을 벌었든 야쿠자를 해서 돈을 벌었든 간에 일단 약간의 존경심을 가지게 됩니다. 그리고 지금보다 더 더 큰 부를 만들어야겠다 라는 생각을 역시 하게 되고요.
오늘은 유튜브.
네. 이번 영상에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도 약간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Peace.